안녕하세요. 강소율 프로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손에 힘을 빼고 클럽을 던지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슬라이스도 잡고 거리도 많이 나가고 치킨윙까지 고쳐지면서 일석삼조인데요. 지금 바로 시작해 볼게요. 손에 힘을 빼고 헤드를 던져야 한다. 헤드를 임팩트 전에 던져야 된다. 혹은 임팩트 순간에 던져야 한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치킨윙을 고치기 위해서는 임팩트 순간 혹은 임팩트 이후에 헤드를 던지려고 하셨을 거고,
또한 슬라이스를 잡기 위해서는 임팩트 전에 헤드를 던지려고 하셨을 텐데요.
이 클럽 헤드를 던지기 위해서 손에 힘을 빼야 하는데 도무지 손에 힘이 빠지지 않으셨죠? 지난 영상에서도 손에 힘을 빼고 치는 연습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지만 그 방법은 억지로 힘을 빼서 이 헤드 무게를 느끼기에는 좋은 연습 방법이지만 정말로 스윙 도중에 자연적으로 손에 힘을 빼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이 손에 힘을 빼고 헤드를 던지는 동작에는 아주 중요한 전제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왼쪽으로 몸통 회전이 리드된다는 전제하에 헤드를 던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공을 저 멀리 던질 때 몸을 뒤로 뺐다가 앞으로 나가면서 공을 멀리 던지게 되죠. 몸이 딱딱하게 굳어 있는데 손과 팔로만 던져서는 공이 절대 멀리 나가지 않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스윙할 때에도 몸통 회전이 멈추지 않아야, 멈추지 않고 회전을 해야 손과 헤드를 이렇게 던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모두 나 회전하고 있는데, 왼쪽 잘 돌아가고 있는데 하고 생각 중이시라면 오산일 수도 있습니다. 공을 저 멀리 던지는 거랑 마찬가지로 몸통 회전이 완전히 리드되면서 손이 던져져야 하는데 대부분 손이 가는 대로 몸통 회전을 하고 계십니다. 몸통을 리드하면서 손이 가는 거랑 손이 가는 대로 몸통이 도는 거, 약간의 차이점 보이시나요? 손으로 공을 가격하기 위해서 다운스윙하게 되면 힘을 쓰게 되고, 우리가 힘을 쓸 때는 바깥으로 이렇게 밀기보다는 잡아당기는 힘을 더욱 많이 쓰기 때문에 이 동작으로 인하여 다운스윙 때 잡아당기는 이 동작으로 인하여 팔로스루 때 치킨윙이 나오는 것입니다.
백스윙 시 공으로부터 멀리 있는 이 손과 헤드를 공으로 맞추려면 잡아당기는 동작이 가장 편리하기 때문에 손을 잡아당기게 됩니다. 백스윙 top에서 손과 팔을 잡아당기게 되면은 헤드가 out-in 궤도가 나오게 되고 그로 인해서 슬라이스를 유발하기도 합니다. 몸은 가만히 있고 손과 팔로만 스윙한다. 아주 편리하죠. 간단하고 힘쓰기도 좋습니다. 하지만 큰 힘은 만들어낼 수 없죠. 그리고 매번 임팩트 타이밍과 이 손의 회전이 달라지기 때문에 일관성도 떨어지고 거리도 아주 막대하게 손해를 보게 됩니다. 이 손과 팔에 이 작은 근육을 쓰기보단 몸통에 이 큰 근육을 사용하여 효율적으로 스윙하셔야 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손과 팔이 아닌 몸통으로 회전하면서 헤드를 던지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스윙 도중에 손과 헤드를 던지는 방법은 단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바로 왼쪽 엉덩이의 회전, 힙턴입니다. 백스윙 top에서부터 피니시까지 멈추지 않고 뒤쪽으로 회전만 해주시면 손과 헤드는 원심력에 의해서 알아서 던져질 것입니다. 이 동작이 간단해 보이지만 상당히 어려운 이유는 신체의 왼쪽 부분인 특히 왼다리를 백 퍼센트 활용해서 회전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왼다리를 사용하여 몸통 회전을 하는 연습을 꾸준히 해주셔야 합니다. 오른다리로 미는 것이 아닌 자꾸만 왼다리로, 왼다리로만 몸통 회전을 해주셔야 합니다. 백스윙 top에서 체중도 오른쪽에, 상체도 오른쪽으로 회전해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 왼쪽 엉덩이를 왼쪽 뒤쪽으로 이동하면서 왼 골반을 왼 다리로 힘있게 뒤쪽으로 회전해 주셔야 합니다. 여기서 포인트가 왼쪽 골반이 목표 쪽이 아니라 뒤쪽으로, 뒤쪽으로, 뒤쪽으로 회전하는 건데요. 몸은 왼쪽 뒤쪽으로, 왼쪽 뒤쪽으로 리드하면서 회전이 멈추지 않아야 이 손과 헤드가 그대로 끌려오면서 올바른 궤도로 스윙될 수 있습니다. 즉, 몸이 왼쪽으로 막힘없이, 막힘없이 쭉 빠져줘야 손과 헤드가 공 쪽으로 아무 거슬림 없이 진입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백스윙 top에서 왼쪽 엉덩이를 왼쪽 뒤로 살짝 밀면서 왼 골반을 뒤로 아주 빠르게 회전해 줍니다. 이때 중요한 점은 왼 다리로만 힘을 쓰면서 몸통 회전을, 몸통 회전을 리드해 줘야 합니다. 이런 동작을 하였을 때 왼쪽 엉덩이와 왼쪽 햄스트링이 조금 뻐근하게 당겨지신다면 동작을 정확히 하신 겁니다. 아마 이 동작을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처음에는 다운스윙의 스피드만, 처음에는 다운스윙 스피드가 빠르기만 하고 헤드가 열려 맞으면서 약간 밀려 맞는 듯한 느낌이 드실 겁니다. 그것은 아직 손과 팔에 힘이 덜 빠진 상태에서 몸이 같이 회전을 하면서 힘이 밀려서 그런 건데요. 계속 지속해서 연습을 하시다 보면은 서서히 하체 쪽에 힘이 세지고 손에 힘이 빠지게 되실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헤드에 원심력이 생기면서 굳이 손으로 치려고 하지 않아도 원심력으로 헤드가 알아서 공을 쳐줄 겁니다. 바로 그 헤드의 원심력, 그 힘을 이용해서 거리를 내야 합니다. 처음에 연습하실 때는 천천히 회전하면서 끊김없이 피니시까지 회전하는 데만 조금 집중적으로 연습해 주시다가 어느 정도 익숙해지시면 그때 회전 속도를 빠르게, 점점 빠르게 하면서 더욱 이 헤드의 원심력이 세지도록 한번 해보세요. 아까 처음에 임팩트 전에 헤드를 던지거나 임팩트 후에 헤드를 던지는 거에서 말씀드렸죠? 여기서 한 가지 더 응용을 하자면 왼쪽 회전이 막힘없이 이루어진다는 전제하에 임팩트 타이밍이, 헤드가 던져지는 타이밍이 빨라지면, 좀 더 빨라지면 약간 드로우성 구질이 나오게 되고, 임팩트 타이밍을 조금 늦게까지 끌고 와서 헤드를 던져지면 약간 페이드성 구질이 나오게 됩니다. 어느 정도 연습을 통해서 힙 턴이 아주 잘 되신다면 한번 시도해보세요.
임팩트 타이밍을 빠르게 가져가는 드로우 샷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임팩트 타이밍을 늦게 가져가서 페이드 치는 샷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힙 턴을 하면서 헤드를 던지는 스윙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치킨윙이 나오는 이유는 손과 팔로 잡아당겨서 나오는 동작이라는 점, 다운스윙 시 손과 팔이 아닌 왼쪽 엉덩이와 왼다리로 회전하면서 치킨윙도 잡고 슬라이스도 잡고 또 거리도 한번 같이 늘려보세요. 오늘의 레슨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더욱더 알찬 레슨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봐요.